5. 감자. 1등 하면 치킨 좀. 아니, 3등까지 치킨 좀. 아직 밥을 안 먹어서.
제 거잖아요, 그죠?
뭐야? 진짠가요? 자, 오늘의 광고는 자, 배틀그라운드 포르쉐 출시입니다. 팬들이 사물해주 포르쉐. 그래서 오늘 딱 나오면은 보면은 911 있고요. 파나메라 있고요. 카이엔 또 이제 가족 카로 또 유명하죠. 파나메라 S 세단이고요. 다시아! 드디어 다시아 스킨이 나왔습니다. 다시아랑 미라도, 그리고 Active rear wing, 그리고 이제 일정 속도에 도달할 시 탈것의 후면에 리어 스포일러가 작동한다고 하네요. 그래서 추가 가속 시 리어 스포일러 각도가 변화한답니다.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, 전용 부스트 효과, 전용 부스트 사운드까지. 그리고 911! 유명한 차죠. 실제 돈으로 한 2억 정도, 2억 좀 넘는 차죠. 전용 부스트 사운드가 있고요. 이 친구도 부스트 효과가 적용이 된다고 하네요. 카이엔. 일단은 적용 이동수단은 블랑, 지마, 픽업트럭, UAZ 가능하고요. 이 친구도 전용 부스트 사운드가 있다고 합니다. 일단은 10개를 먼저 까보고 그 다음에 요 옆에 있는 걸 까보도록 할게요. 오! 많이 나왔는데? 그러니까 하나라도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? 와! 나왔잖아! 카이엔! 카이엔이 떴어요!
억까야 이거 나 이번에 역배했는데 억까야 돌려줘유유.
자! 일단 카이엔 뽑았고요. 이제 나머지 911과 파나메라가 남았습니다. 저는 911하고 파나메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까봅시다. 아, 카이엔. 잠시만! 아니, 잠시만! 아니, 카이엔. <laughs> 아니, 카이엔만 몇 개 나오는 거야?
와 이성 카이엔.
아, 근데 카이엔 이성은 <laughs> 아, 마음 아픈데? 오케이. 이 정도면 근데 살 수 있으니까 파나메라 사고. 미쳤는데? 휠. 이거 빨간색 휠이 가지고 싶은데? 와, 이거 옛날 내 차 바퀴였는데.
지리고요. 바로 한 판 가. 근데 항상 차 먹으려 하면 안 되던데. 아, 저 배그 그리고 솔직히 안 좋아해요. 저 무서워서. 변태 많단 말이야. 어? 바로 아래 차를 어떻게 봤어? 우와! 야! 확실히 나는 포르쉐가 좋다. 파밍도 하지 말고 운전만 하자고? 그게 무슨 개소리예요? 아, 큰일 났네. 아, 똥 마려. 드라이브 나갈까? 새 차도 뽑아놓은 거. 이 가운데 있는 이게 포르쉐의 그 뭐랄까 이 포르쉐 차에 약간 그쵸 요런 것도 있으면 짜잔! 어때요? 차가 좋으니까 확실히 이게 그냥 바로 그냥 장기자랑 해버리고.
차가 뒤집어져도 체력이 하나도 안 깎임.
짜란! 짜. 잠시만, 이거는 바닥은 이렇게 돼 있다, 여러분. 보여드리려고. 뭐야 이거? 뭐야? 너 비행기 살라고 했구나! 쏘지마, 쏘지마. 날아! 아니 이런 씨. 아니 근데 이건 아니지 않나? <laughs> 별로 안녕. 아니 왜 하필 바로 블루가 이 장면을. 그래 열심히 가잖아. 못 나는 거 존나 웃기네. 야, 어떻게 날아? <laughs> 드디어 날았는데. 아, 여기서 떨어졌네. 근데 레드 존인도 몰랐다고. 아, 짜증나. 1등판인데. 1115. 감자. 1등하면 치킨 좀. 아니, 3등까지 치킨 좀. 아직 밥을 안 먹어서.
제 거잖아요, 그죠?
뭐야? 진짠가요? 블루한테 도움을 청할까? 전화를 좀 해봅시다.
에?
안녕. 참여자로 왔는데 혹시 날 도와줄 생각 있어?
아니, 뭐 도와줄 수 있는데 나 배민 상품권 쌀먹해야 되는데?
샌드박스 모드가 있는데 일단 자동차 소환하는 것도 모르고 샌드박스 모드가 감전자로 죽으면 돼.
클락션 죽여! 시동도 걸지 마! 죽여! 다 줬어.
오.
강지 씨가 화면에서 없어졌어요.
그래요? 어디 갔지? 뭐야? 왜 나 찌그러졌어? 잠깐만.
진짜 감자가 돼버렸네?
<gasps> 잠시만. 간다! 달려!
달려!
<laughs> 달려! 잘 달린다! 오, 1등!
벌써 끝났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?
길을 잘못 왔는데, 얘네?
그러니까 걔들 아니라니까.
<laughs>
제대로 봐야지 중계가.
아니, 이거 혼자서 하기 너무 빡세다, 레이스 모드.
진짜 얼굴 왜 저래. <laughs> 누나한테 이런 얘기 할 줄 몰랐는데.
<laughs> 그니까 왜 이러지, 이거?
<laughs> 무슨 일, 왜 mashed potato 됐어.
아, 몰라. 나 밟혔어, 얼굴.
포르쉐에 밟혔구나. <laughs>
미안합니다. 감자 미안.
근데 아무도 여기서 받을 거라 생각 기대 안 했을걸? 어차피 리겜 하겠지. <laughs> 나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.
<laughs> 아, 그래?
걱정 안 해도 될 듯?
Ready go!
Ready go, ready go!
집중하게 내가 전화 끊어줄게. 내가
오케이, 나 갈게. 다음에 와.
파이팅해. 1등 5만원, 2등 3만원, 3등 3만원. 나는 어딜 갈까? 와, 프리모스크에 한 명 떨어져. 와, 차 이쁜 거 보소. 뽀르쉬, 팬들이 선물했던 뽀르쉬. <laughs> 그냥 희마리 없이 폭하고 죽었죠? 하지만 여기서 싸움이 날 수 있어요? 자리가 바뀌었어요? 응, 내 집? 짠! 집 나가면 개고생인 걸 모르셨나봐요. 하지만 여기 위치가 정중앙이기 때문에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람들이 많이 몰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상당히 이제 마음의 위급함을 주는 샷이거든요. 어? 이 새끼 너 나 쐈어? 아야. 난 못 참겠다. 하고 박으시고 와우! 복수를 하셨어요. 축하드립니다. 현재 차가 없고 아무것도 없는 친구들은 지금 전쟁이거든요. 어어어! 아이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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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교통사고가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. 여기를 막고 못 오게 하겠다. 아, 근데 여기 포지션도 좀 위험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포지션이네요. 상당히. 지금 이거 위험해요. 이쪽으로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앞에 사람이 또 있죠? 와우! 여기 둘이 싸움이 나겠네요. 보였나요? 와! 이겼어요.
12번 팀 솔루션 선수 실제 배그 프로 선수네요. 와우.
예? 이 사람이요? 진짜 배그 선수라고요? <laughs> 정말인가요? 둘이 싸워요! 둘이 싸워요!
우승 유력 후보인가요?
왜? 근데 자기장으로 죽나요? 길을 만들면서 가고 있죠, 지금. 아, 죽었어요! 이렇게 되면 잘하는 사람이 다 죽었는데요? 지금 자리가 자기장에 다 안 들어가지거든요. 차 타고 여기까지 가거나 해야지 그나마. 근데 위치를 모르니까요. 근데 저기 연막 타는 쪽에는 한 명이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거지만 이 셋 중에 한 명이 죽지 않을까. 근데 이 가운데 있는 사람이 죽을 확률이 높다. 치킨 받을래 말래 받을래 말래. 배 상품권 받을래 말래 받을래 말래. 여기 예! <laughs> 이렇게 되면, 자, 이렇게 되면 3만원이냐, 5만원이냐? 3만원이냐, 5만원이냐?
분명 과연.
슛! 와! 우와, 킬 많이 했다. 축하드립니다. 여기까지. 와, 힘들었다. 와, 씨. <clears throat>